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이찬원, 찬원 찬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서울 새 집 처음 공개, 장윤정 선배 옆집이라며 동생과 같이 살고 있다는지 진위 밝힌다. 팬들 신난다. 이찬원 부모님 서울로 곧 이사간다. 이찬원 가족 성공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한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이 그의 서울 새 집 사들였다. 그 전에 이찬원이 장윤정 선배 별장 옆에 있는 집 구입한다는 유머 돌았다. 또한 이찬원이 동생과 같이 그 집에 살고 있다는 소식도 있다. 이찬원 부모님이 서울에서 찬스카페 지점을 열고 서울로 이사갈 예정이다. 이찬원이 가족과 떨어져 산지 2년 되었다. 2년 동안 이찬원 건강이 여러 차례 문제 생겼으며 입원하게 되었다. 이찬원 부모님은 이찬원 많이 걱정하며 이찬원을 돌보기 위해 이찬원과 같이 살 생각 같다. 이찬원은 부모님 옆에 있을 시간 더 많이 내고 싶어하다. 그래서 그는 서울에서 더 큰 집을 살 필요 있다. 이번에 그런 정보를 확정될 것이다. 팬들 매우 기대하고 있다. 한편 지난 26일 이찬원은 개인 인스타그램을 통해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이찬원은 셀카를 찍은 모습이다. 특히 그의 뚜렷한 이목구비와 훈훈한 미소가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어쩜 이리 잘생겼을까, 안경 멋진, 힐링입니다 등 다양한 반응이 있었다. 이찬원이 추천하는 편의점 꿀조합 메뉴가 공개됐다. 최근 이리오너라 채널에는 찬원이의 꿀조합 이렇게 귀한 레시피를 저희가 공짜로 봐도 될까요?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이찬원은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를 소개하며 직접 조리 및 시식에 도전했다. 평상시에도 또리사 찬또배기 요리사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요리에 진심인 요색 남요리하는 섹시한 남자 이찬원. 뽕숭아학당 출연 시부터 요리 대결 1등을 도맡아 했던 그는 본인의 유튜브 채널 이찬원 일명 또튜브의 요리 영상을 이따금 게재할 정도로 요리를 즐겨한다. 더구나 최근에는 팔도의 명인들이 요리 대결을 벌이는 칼의 전쟁이라는 프로의 MC를 맡기도 했다. 이에 그가 알려주는 편의점 꿀조합 메뉴는 누리꾼들의 큰 관심을 끌었다. 그는 우선 편의점에 들러 김치맛 컵라면, 만두, 슬라이스 치즈, 스트링 치즈, 김치맛 누룽지, 콘샐러드, 반숙 달걀 등의 재료를 구입했다. 언뜻 보기에 조합이 맞아 보이지 않는 이 재료들로 무슨 음식을 할지 기대가 커지는 대목이었다. 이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